바이크를 출고하기 전 오늘은 픽디자인 제품 중 스템 마운트 거치대를 가지러 가볼까 합니다. 다양한 라인업의 픽디자인 제품 중 댐퍼가 짱짱한 스템 마운트를 들고 천안에 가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픽디자인의 협찬으로 한 짐을 챙겨 KTX를 타러 가보기로 합니다. 전철을 타고 갈까 했지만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어 에어컨 빵빵한 버스를 타고 가봅니다. 4정거장 정도 이동을 하니 어느새 서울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열차가 살짝 지연이 되어 기다리다 천안 아산역으로 향해보기로 합니다. 바이크를 타면 2시간이 넘는데 KTX를 타니 30분 만에 아산시에 오게 됩니다. 내일 출고할 바이크의 마운트 설치를 위해 가와사키 천안점에 택시를 타고 이동해보기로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먼저 챙겨온 라이딩 기어와 제품들을 내일 출고 때 챙기기로 하고 두기로 합니다. 그리고 챙겨온 픽디자인의 스템 마운트를 바로 설치해보기로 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할 게 없고 9시에 염치맨님과 술을 마시기로 해서 숙소에서 기다려야 합니다. 어느새 8시가 다 되어가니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야놀자로 예약했어요.
대중교통으로 이동했는데도 날이 더워 샤워를 좀 하고 나가봐야겠습니다. 숙소에서 걸어서 10분 정도 되는 거리에 술집으로 바로 이동해보기로 합니다.
네, 아이고 왔어.
뭘 먹을까 하다가 염치맨님과 함께 삼겹살을 먹어봐야겠습니다.
아, 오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신다고.
고기를 익히기 전 다른 고기 앞다리를 익혀보시네요. 삼겹살과 함께 먹을 간장계란밥도 나왔으니 이제 신나게 달려봐야겠습니다.
신나게 먹는 사이 어머니께서 쿨하게 전을 두고 가셔서 또 신나게 달려보기로 합니다. 매번 천안에 오면 엄청 챙겨주시는 어머니의 안주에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해봅니다. 토요일인 오늘은 드디어 새 바이크 출고 날입니다. 출고를 함께 지켜봐 주시기로 한 염치미님께서 직접 차로 데리러 와주셨습니다. 8시까지 비가 온다고 했는데 8시부터 비가 와서 밥부터 먹어봐야겠습니다. 지난번 은봉점에 이어 오늘은 짬뽕지점 본점에서 똑같은 짬뽕을 먹어봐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매운데? 뒤끝이 매운데?
감사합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오전 2기통 짬뽕 먹방을 하며 4기통 바이크를 출고하러 가보기로 합니다.
비가 가자, 비 맞으러.
안전하게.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사고 없이 편하게.
아이고 아이고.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진짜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아니야, 고생하셨습니다. 세팅해 주시느냐고. <laughs> 갔다 올게요.
안전하게.
갈게요.
네, 천천히요.
빨리 갈게요. <laughs>
오늘을 손꼽아 기다렸는데 비가 오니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떠나봐야겠습니다.
갈게요. 갈게요.
비는 오지만 경북 쪽으로 가면 비가 줄어들 거라는 예고에 우선 떠나보기로 합니다. 미들급 바이크라 큰 출력은 기대를 안 했는데 비는 오지만 쭉쭉 잘 나가니 재미집니다. 그나저나 헬멧이 새 헬멧이라 핀락을 안 달고 와서 김서림 때문에 앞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닫으면 안 보이고 열면 비싸대기를 맞으니 정말로 환장하겠습니다. 어디 안경점이라도 보이면 김서림 방지제라도 사봐야겠습니다.
아, 씨, 안경점이 안 보이냐. 안경, 안경.
다행히 길가에 안경점이 보여서 바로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김서림 방지제 같은 거 파나요?
친절하게 사장님께서 직접 쉴드 내부를 닦아주셔서 바로 이동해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쉴드 김서림도 해결했으니 영천의 뽀로링님을 만나러 경북에 향해보기로 합니다. 경북에서 만나 대구에서 밥을 먹고 합천에 갔다가 구미를 가보려고 했는데 출발이 늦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영천에 지금 폭우가 내려서 출발을 못하고 있다 하네요.
이게 낭만이지. 그래, 이게 낭만이다. 그래도 낭만이라는 배를 타봅니다.
우선 괴산 시루봉 휴게소쯤 가서 연락을 다시 하기로 하고 계속 달려봅니다. 새 바이크에 새 헬멧 그리고 새 카르도까지 장착을 했는데 비란이 아쉽지만 달리는 길이 시원합니다. 픽디자인의 스텝 마운트의 댐퍼도 짱짱하니 흔들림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 증평에서 괴산 방향으로 달리다 보니 어느새 비는 그쳐 이제 좀 달려봐야겠습니다. 바닥은 젖어있지만 비가 그치니 그래도 달릴 맛이 납니다. 이 바이크 너무 재밌네요. 혼자 R차를 타고 나가면 짝꿍이 불안하다고 했는데 카르도 팩톡 프로 덕분에 충돌 감지 기능에 비상 연락처를 짝꿍에게 미리 해두었습니다. 달리다 보니 왼쪽 신발 안이 아마존이 되었습니다. 기어 변속하면서 빗물이 다 들어갔나 봅니다. 잠시 이곳 시루봉 휴게소에서 쉬어가 봐야겠습니다. 잠시 쉬는 사이 헬멧을 내려놓으면 카르도도 자동 전원 off가 되니 편해지고 좋아졌습니다. 출발을 위해 헬멧을 들면 카르도 팩톡 프로가 켜지며 이것저것 자동 연결이 되니 더 편해졌습니다. 거치대의 인터콤에 더 안전하고 편해진 제품에 정말이지 바이크 탈맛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경북까지 신나게 달리기만 하면 되는데 이런 턱끈을 안 매고 출발해버렸습니다. 잠깐 정차를 해서 턱끈을 매고 출발해봐야겠습니다.
어느새 달리다 보니 약간 말라 보이는 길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비가 그칠 것 같네요. 그렇게 천안에서 쉬엄쉬엄 2시간 좀 안되게 달리다 보니 어느새 경북에 진입을 합니다. 구미 장천면에 있는 도계 오복반점 앞에서 뽀로리님을 만나기로 해서 계속 달려봅니다. 신나게 달리다 보니 젖어있는 바닥과 마른 바닥이 번갈아 보이네요. 새 바이크와 기분 좋게 달리다 보니 어느새 구미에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20km 정도만 달리면 구미 장천면에 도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나 장천이야.
어느새 오후 2시 드디어 구미 장천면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뽀로링님이 영천에 계셔 매번 어디서 만나기가 애매하니 항상 구미에서 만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바이크를 대고 연락을 해보기로 합니다.
통신보안.
통신보안.
날씨가 급좋아졌습니다.
어디신데?
도계입니다, 도계. 오고 계십니까?
오복입니다.
어? 뭐라고?
오복반점 앞이야.
어? 어디 계십니까?
도계를 갔다고? 내 장천 가자 그랬잖아요, 아저씨.
<laughs>
내 장천으로 그랬잖아.
나 잠깐만. 야, 이거 또 같은 공간 속에도 다르게 갇혔네.
아,
아, <laughs> 나는 이쪽에 더 가깝다고 이쪽으로 올 줄 알았지.
장천, 내 누군지 아니?
그 30km입니다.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장천에서 보자고 했지 않습니까?
오랜만에 만나 또 삐그덕댔지만 그래도 반가운 마음에 인사부터 하게 됩니다. 오전에 짬뽕을 먹어서 이번엔 짜장면을 먹어봐야겠습니다.
짜장면 2개 주세요.
납작한 그릇에 나온 짜장면이 참 맛있어 보이는 오늘입니다.
지금 문득 들었는데 오늘 술이 겁나 달 것 같아요.
네. 이거 먹어봤는데 맛있어.
오랜만에 만나 이기통 짜장 먹방을 하다 어디로 이동할지 이야기를 잠시 나눠봅니다.
아우, 신기 싫어, 씨.
둘 다 왼발이 촉촉하게 젖어 젖은 신발을 다시 신고 합천 모토라드에 가보기로 합니다.
야, 장갑도 다 말랐습니다. 이야, 씨.
와, 장갑 짱짱하게 말랐네.
어.
뜨거운 여름 카르도를 연결하고 신나게 떠들며 가봐야겠습니다.
궁둥이 뜨거. 우와!
언제 그랬냐는 듯 하늘은 개고 도로는 엄청나게 뜨거워졌습니다. 뜨거운 도로를 함께 알차를 타고 신나게 달려봐야겠습니다. 점점 더워지는 걸 보니 이제 곧 곡소리가 날 것 같습니다.
야, 오전 날씨랑 아예 다르네.
<laughs> 야, 이렇게 된다고?
메리야스 하나 삽니까, 오늘?
아, 구미에서.
<laughs>
<laughs>
아까 비 올 때 좀 무서웠는데.
아, 저도 마찬가지.
저 마른 바닥 처음 봅니다.
<laughs> 아, 전 딱 좋습니다, 지금. 온도.
아까 땀 한 바가지 흘리고 있었는데 달리니까 시원합니다.
아, <laughs>
달리니까. 근데 우리 둘 다 지금 외기 온도를 모른다는 거.
아, 모르지. <laughs>
<laughs>
알차라 외기온도를 알 순 없지만 확실히 더운 건 알 것 같습니다. 멈추면 꽤 덥지만 그래도 달리면 시원한 걸 보니 32도 정도 되는 날씨인 것 같습니다. 우선 뽀로리님께서 주유를 한다고 해서 잠시 주유소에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
굳이 그 땡배트에서 논다고? 난 여기 있어야지 일단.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아, 고급이가.
이거.
땡배트 가기 싫은데.
어차피 나한테 오기로 돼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원래 안 받는다는데?
싫다고 해요.
했는데, 싫어!
정중하게.
<laughs> 아, 예.
<laughs> 일제바이크 타십니까?
그 뭐 어디 프랑스 겁니까? <laughs>
잠시도 쉬지 않는 85년생 동갑내기와 함께 합천까지 또 신나게 달려봐야겠습니다.
물 이제 무섭지도 않습니다.
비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알차를 타는 제가 지치는 게 아니라 이 더위가 유독 지치는 것 같습니다.
네, 가다가 한번 쉽니까?
네, 편의점 한번 들러서 양말이라도 사게.
와, <laughs> 너무 시원한데. 엉덩이 겁나 시원합니다.
이게 엉덩이를 다 드는 게 아니라 약간 살짝만 들어야지 엄청 시원해.
막, 살짝, 진짜.
내가 편의점에 들러볼게. 얍.
편의점 들르는 걸 까먹으신 것 같아 한 번 더 어필을 하며 쉬어가 보기로 합니다.
그늘 하나 없네.
그러니까,
핸들이 많이 안 돌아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면 알차라.
백밀러가 달려 그래. 오, 뜨거워.
뜨거운 여름 편의점에서 아이스 커피를 마시고 잠시 쉬어 가보기로 합니다.
예, 소리 잘 들립니까?
너무 잘 들립니다.
먹는 소리 이런 거 안 났습니까?
먹는 소리?
우르르 이러고. <laughs> 너무 붙어있어. 입술이 닿는 느낌이 나오니까 이게 제가.
와랄랄라에 이어 먹는 소리는 굉장히 쓰기 힘든 단어 선택인 것 같습니다.
출발.
잠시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잘 쉬었으니 이제 60km 정도를 신나게 달리기만 하면 됩니다. 확실히 지방도에 오면 뻥뻥 뚫리는 길이 달리기 너무 좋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근데 확실히 천안에서 출발하니까
아.
되게 가깝습니다.
<laughs>
천안이 살기 좋아.
비만 안 왔어도 여기저기 다니며 내일까지 1000km를 탈 텐데 아쉽기만 한 비소식입니다.
또 이렇게 또 같이 나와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폭설에도 나와주고, 폭염에도 나와주고, 폭우에도 나와주고.
저희가 오늘 그렇게 된다고?
<laughs>
아, 근데 딱 시원하게 딱 좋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와주시는 뽀로링님 덕분에 매번 즐거운 추억을 쌓게 되는 것 같습니다. 즐겁게 달리다 보니 어느새 합천입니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물 많습니다.
저 물 많은 곳으로만 왔습니다.
<laughs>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이거는
<laughs> 이야, 사람 이렇게 되네. 다 왔다. 다 왔습니다.
아직 20km가 남았는데 다 왔다고 하는 뽀로링님입니다. 전형적인 경북 사람입니다.
어제랑 오늘 아침에는 85년생 형이랑 놀았거든요.
예.
동생이랑 다니까 좋네.
<laughs> 아, 그렇다고?
<laughs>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시겠습니다. <laughs>
동생과 다니니 편안한 마음으로 어느새 목적지에 거의 다 오게 됩니다.
물.
물 얘기 그만하십시오.
죄송합니다. 브레이크 타는 바람에 민감해. <laughs> 물.
어우, 씨발, 이거는 얘기해줘야지. 어이구.
말 할 뻔했다.
<laughs>
신나게 떠들며 달리다 보니 금세 도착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고 모든 게 좋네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뜨겁다.
야, 덥다, 덥기는 진짜.
무슨 아이스티 두 개.
하나 사십니까?
두 개. 네, 두 개 주세요.
와, 이제 살 것 같다.
잠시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쉬었으니 이제 다시 구미로 가서 곱창을 먹어보기로 합니다.
여긴 딱 6시까지밖에 안 하네.
카페가 6시까지라 바로 나와 구미의 숙소까지 105km를 달려보기로 합니다.
아, 진짜 일찍 닫는구나, 여기.
어. 포터 지나가고 오겠습니다.
오, 씨발.
<laughs>
나 당연히 갈 줄 알았어.
그냥 갈 거야. <laughs> 포터 지나가고 했다.
한 번 할 뻔했습니다.
그 빠릅니다. 반응 속도가.
<laughs> 나 포토만 보고 있었지.
<laughs>
다행히도 브레이크가 잘 들어 빠르게 멈출 수 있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점점 좋아지는 날씨 구미로 향해봅니다.
눈뽕.
<laughs> 야, 여기 가는 길이 이쁘네. 여기 뭐야?
이래야지 오토바이 타지. 아.
아, 그러니까 맨날 타죠. <laughs>
<laughs>
가는 길이 좋으니 바이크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전과는 아예 다른 모습입니다. 고급유를 넣고 싶지만 보이지 않아 바이크가 서기 전에 일반유라도 넣어봐야겠습니다. 대충 뭐 저 위에 고급유 주유소가 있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고급유 주유소가 있어서 고급유를 넣어보기로 합니다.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IC.
고급유 주유도 마쳤으니 남은 3km를 달려 숙소까지 달려봐야겠습니다.
하루 종일 정말 알차게 탔지만 더 못한 게 아쉬운 오늘입니다. 이제 400km를 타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뽀로리님과 즐겁게 떠들며 달리다 보니 어느새 해질녘이 되어버렸네요. 그렇게 숙소에 도착해서 잠시 쉬다 근처 곱창집에서 저녁을 먹어보기로 합니다.
이따가 내려와서 다시 한번
혹시 방 양옆에 붙여드려도 괜찮아요?
네, 해주세요.
네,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네.
밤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아.
사실 싫어하는데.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한여름 신나게 달리다 보니 땀을 한 바가지 흘려 씻고 나갈 준비를 해봐야겠습니다.
그냥 기다리라는데.
그냥 기다려.
5테이블 정도는 나올 것 같긴 합니다. 보니까 밥 비벼 먹고 있었어.
아.
30분 정도 웨이팅이 있었는데 드디어 곱창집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최근 전현무 얘기 나와 줄이 길어진 가게라 어떤 맛일지 궁금해집니다. 배추김치를 썰어 전골 안에 넣으라고 하셔서 바로 넣어보기로 합니다. 보기엔 먹음직스러운 배추김치지만 미지근한 상태라 조금 아쉽지만 맛은 좋습니다. 더운 날씨 곱창 전골과 함께 시원한 소맥을 먼저 마셔보기로 합니다. 우리는 곱창 전골에 이어 대접밥과 볶음밥까지 모두 먹어보기로 합니다.
우와, 그거, 이 사람이 핵 좀 조사할 수 있어요?
신경 쓰지 말죠. 이상한 소리 하고 있습니다.
신혼이니까 그런 말 할 수 있겠지.
뜨거운 여름 볶음밥과 함께 구미에서의 밤을 마무리해봅니다. 일요일인 오늘은 뽀로리님은 아직 꿈나라에 계신 것 같으니 깨우지 말고 가봐야겠습니다. 구미에 비가 오지만 빠르게 안 가면 집에 가는 내내 비를 맞을 것 같습니다. 2박 3일 동안 정말이지 잘 먹고 잘 놀다 집에 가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출발하기 전보다 비가 많이 오지 않아 달리는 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구미 시내를 벗어나니 어느새 비도 그치고 있습니다. 아주 나이스한 날씨입니다. 어느새 달리다 보니 매번 달리던 익숙한 길이 나왔습니다.
상주에서 보이는 저 멀리 하늘에 부푼 희망을 갖게 됩니다. 이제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후에 서울에 비 소식이 있어 비 맞을 준비는 되어 있지만 자꾸만 희망 고문이 되는 날씨입니다. 문경의 끝자락에 오니 점점 좋아지는 날씨에 감탄을 하게 됩니다.
해가 뜬다고?
6R의 클러치가 조금 높은 느낌이라 가는 길 가와사키 천안점에 들러 조금 조정을 해봐야겠습니다.
희망 고문하네. 날씨가 이리 좋다고?
천안으로 가는 길 날씨가 너무 좋은 걸 보니 오늘도 기상청의 예보가 틀린 모양입니다. 어느새 천안에 진입하니 저 멀리 먹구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예 틀린 건 아닌가 봅니다. 그렇게 구미에서 한참 달리다 보니 어느새 가와사키 천안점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비가 퍼붓기 전에 클러치만 조정하고 바로 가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600km밖에 못 탔어요.
또 괜찮죠?
응, 괜찮아요.
한번 써보고 나중에 또 불편하면 얘기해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직까지는 재밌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빠르게 클러치 높이를 조절하고 바로 집에 가봐야겠습니다. 다행히도 길은 안 막히나 봅니다. 내비에 집까지 2시간이 걸린다고 나오네요. 오후가 되면 비가 온다고 해서 급한 마음에 턱끈을 또 안 매고 출발을 해버렸습니다. 턱끈을 매니 나이스한 타이밍에 바로 신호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한바탕 하겠구만. 아이고.
어느새 11시가 다 되어갑니다. 한바탕 쏟아질 것만 같은 날씨가 되었네요. 신나게 달려 광명에 진입했지만 아직 비는 안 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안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비를 피해 서울에 진입하여 집에 가기 전 짝꿍과 점심을 먹어야겠습니다. 이 가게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조금 일찍 도착을 해버렸네요. 약속한 시간에 맞춰 도착한 짝꿍과 함께 부대찌개를 먹어보기로 합니다.
그 만두 부대찌개 2개 주세요.
네.
잘 끓여진 부대찌개 국물을 한 입 먹어봅니다. 찌개 안 당면도 먹었으니 이제 라면 사리를 추가해 넣어봐야겠습니다.
안녕.
부대찌개도 배부르게 먹었으니 이제 6R과의 투어를 마무리해봐야겠습니다. K1600GT와 아프리카트윈 그리고 이 6R이 있으니 앞으로 더 재미있는 조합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미들급 바이크 투어를 마무리해봅니다.